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십팔 년 삼월 교육청 나형 이십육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항이 육인 수열. 어, 좋아. 첫째 항이 육이라고 나와 있어요. 육인 수열 에이엔이 있습니다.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n 플러스 일 항과 에이엔 사이에는 이런 관계가 있다. 그래서 전항이 양수일 때 사용하는 식과 전항이 음수일 때 사용하는 식이 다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에이사항이 영이 되도록 하는 p값이 여러 개가 있나 봐요. 그래서 p값의 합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럼 얘를 가지고서 보통 우리가 음, 중간에서 시작하는 방식이 있고, 점화식을 가지고서 어떤 미지수라든지 어떤 항을 추론하는 데 있어서 중간에서 시작해서 백하거나 앞으로 가는 거가 있고, 아니면 처음부터 아예 천천히 앞으로 가는 게 있단 말이야. 물론 요놈 같은 경우도 사에서 일로 보내는 과정, 일에서 사로 보내는 과정을 따질 수 있는데, 어쨌든 첫째 항이 얼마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한번 그것을 가지고서 그냥 추적을 해보자는 거예요. 자, 그럼 에이원이 육이라고 나왔으니까 우리가 에이투를 구하는 과정은 어떤 식을 활용할지 케이스가 나눠지는 게 아니지. 왜? 에이투를 구하는 과정은 에이원이 양수인 게 분명하니까 요 놈에다가 넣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사라고 나오는 거야. 그리고 이 에이쓰리를 추적하는 과정을 보게 되면 에이투가 음수인 게 분명하니까 음수인 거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피다 라고 에이쓰리는 정해질 거란 말이야. 딱 보아하니 아, 이제 여기서 요 놈들이 나눠지는구나. 무슨 얘기냐? 나는 p값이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요 놈이 양수일 수도 있고 요 놈이 음수일 수 있다라고 가능성을 열어두는 거고, 그러면 얘가 만약에 이 에이쓰리 값이 양수였다면 위의 식을 활용하는 거니까 이 마이너스 에이쓰리 이렇게 해서 에이포가 구해질 거라는 거고, 만약 요놈이 음수였다라고 한다면 아래식을 이용해서 에이쓰리 플러스 피 이렇게 해서 에이포가 구해질 거라는 거야. 에이포는 영이라고 딱 문제에서 정해졌죠. 그럼 여기서 만들어지는 p값은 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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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이 되는 거죠. 그럼 p가 육일 때 양수인 거 맞고, 그냥 구해졌다고 끝내지 말고 확인하는 거예요. 자, 요 놈이 영이 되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요 놈이 음수라고 했을 때 이것을 계산하고 나면은 p값이 얼마가 된다? <clears throat> 네, 이. 요런 놈으로 만들어지겠지. 네, 좋습니다. 그럼 봐봐. p값이 육이 나오고 이가 나왔단 말이야. 근데 여기 잘 봐. p값이 이가 됐다. p값이 이가 됐다. 음수인 거 맞죠? 따라서 p값의 합은 얼마가 되겠다? 네, 팔이라는 값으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